뚜뚜형입니다. 자, 저번 회차에서 세상에서 제일 쉬운 주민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뜬금없이 그걸 왜 알려줬냐? 최근에 알려주지 않았냐? 바로 요거. 근데 왜 또 알려주고 있냐? 왜냐면은 레이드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벡스가 자꾸 튀어나와가지고 아, 이거는 폐기, 새로운 레이드팜을 찾겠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찾았고 실전 테스트도 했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알려드릴 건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요거 설계도 파일을 배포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월드 배포도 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거는 좀 모르겠어요. 월드 배포했다가 좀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물론 이 설계도를 사용하기 위해선 특정 모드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영상 설명란에 제가 자세하게 적어놓도록 할게요. 각설하고 3분 만에 토템 100개를 얻을 수 있는 스태킹 레이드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뿅! 이 뒤에 있는 것이 오늘 알려드릴 스태킹 레이드 팜이고요. 바다 위에다 만드셔야 되는데요. 육지로부터 약 200칸 정도 멀리 떨어져 있는 바다 한가운데일 것. 아, 요 정도가 딱 적당하네요. 자, F3G를 눌러서 청크 경계선을 띄워주시고요. 이 청크 경계선 안에 있는 상태에서 F3을 누릅니다. 블럭이란 항목에 10, 30, 9, 30, 8, 30, 7, 30 움직일 때마다 수치가 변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주시를 하셔서 10땡 10에 해당하는 곳을 찾으세요. 근데 여기에서 블럭을 이제부터 쭉 쌓아 올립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15, 10이 될 때까지 쌓아 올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 위에 퇴비통 놓으시고요. 퇴비통 위에 임시블럭 두 번 놓고 그 위에 반블럭 놓은 다음에 임시블럭 두 개 파괴하고 반블럭 밑에다가 반블럭을 한 번 더 설치합니다. 자, 반블럭 위에 서서요. F3을 다시 누르면은 facing이라는 항목에 노스라고 되어 있죠. 바라보는 방향이 북쪽이라는 소리예요. 북쪽을 앞에다 둔 상태로 블럭을 쭉 쌓아 올려요. 어디까지? Y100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북쪽을 향해서 블럭을 세 번 더 설치. 하나, 둘, 셋. 자, 가장 끄트머리에 블럭 세 번 설치하고요. 그 옆 칸에 돌담장 세 번 설치하고요. 그 앞에 옵저버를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설치합니다. 그리고 블럭, 블럭, 블럭. 방금 마지막에 설치한 블럭 좌우로 끈끈이 피스톤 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설치합니다. 왼쪽에 퇴비통 그냥 위에다가 스근하게 설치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도 설치해 주는데 이번 한 칸 띄고 설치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 주민이 들어갈 거예요. 주민이 탈출을 못하게 뚜껑과 옆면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뚜뚜 형님 이쪽은 안 하나요? 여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곧 설치를 할 거예요. 이렇게 쌓아 올릴 거기 때문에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이 퇴비통 사이에 이 공간 안에 들어있을 때 Y좌표가 103이면 됩니다. 블럭 좌표는 17, 10이면은 지금까지는 정상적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자, 돌담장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 블럭과 오른쪽 블럭도 함께 쭉 올립니다. 어디까지? Y131까지.
방금 블럭 설치하는 과정 중에서 퇴비통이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 올라가는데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상관없습니다. 자, 131까지 설치를 했고, 자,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관측기 요렇게 설치하고 뒤에 다락문, 옵저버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설치, 옵저버 위에 블럭 놓고 좌우에 끈끈이 피스톤 설치. 하나는 그냥 붙이고 하나는 한 칸 띄고 퇴비통 붙이고 주민 빠지지 않도록 뚜껑과 앞면에다 유리 설치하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돌 담장과 양쪽에 있는 돌블럭을 187까지 쌓아 올립니다. 이번에도 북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옵저버 이렇게 설치하고요. 옵저버 뒤에 그냥 블럭 설치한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끈끈이 피스톤 붙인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한쪽엔 퇴비통 붙여서 한쪽은 퇴비통 한 칸 떼서 설치하고 똑같이 천장과 옆구리 또 쌓아 올립니다. 이번에 어디까지? Y200까지. 바로 요 퇴비통 사이에 딱 들어갔을 때 블럭 좌표가 10, 12, 10 상태라면은 정상입니다. 만약에 아니라면은 무언가 꼬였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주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사우스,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돌 담장만 한 칸 뻗어 나가 주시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끈끈이 피스톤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그 뒤에 건축 블럭, 그리고 그 밑에 반블럭을 6번 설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번 뻗어 나갔죠. 끈끈이 피스톤 쪽이 아닌 반대편에다가 유리블럭을 하나 설치할 건데 한 칸 띄고 설치합니다. 자, 반블럭 위에다가 redstone 중계기를 끈끈이 피스톤 방향으로 설치할 건데 모든 중계기는 우클릭 3번을 해서 최대 지연 상태로 만들었어요. 중계기 뒤에다가 건축 블럭 놓고요. 유리블럭 뒤에 유리블럭으로 된 발판을 하나 만들 거예요. 가로 7, 세로 4입니다. 요렇게. 자, 지금부터 되게 복잡한 부분 나옵니다. 자, 톡 튀어나온 유리가 있는데 왼쪽으로 유리 3번 진행. 하나, 둘, 셋. 그 뒤로 유리 2번 더 진행. 하나, 둘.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진행. 하나. 방금 설치한 블럭 대각선 위에다가 유리 블럭 설치하고요. 한 번 더 설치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유리를 3번 더 진행해서 벽을 만들어줍니다. 방금 마지막으로 설치한 벽 오른쪽 부분에다가 숫돌을 이렇게 설치합니다. 유리벽 왼쪽 위에를 기준으로 뒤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번 더 유리를 설치해요. 방금 설치한 유리 왼쪽으로 유리 설치하고요. 앞으로 윗반 블럭으로 2번 설치한 다음에 또 유리 설치하고 대각선 오른쪽으로 유리 설치합니다. 요 블럭과 요 블럭 사이에다가 철사덕 갈고리를 이어주고 그 사이에다가 실 연결해주세요. 왼쪽에 있는 철사덕 갈고리 밑에다가 유리 깔아주세요. 그 밑에다가도 유리 또 설치해주세요. 여기에다가 나무 울타리 설치하고 그 앞에다가 갑옷 거치대를 설치합니다. 이 갑옷 거치대의 역할은 뭐냐면은 플레이어가 칼질을 할 거예요. 그러면 갑옷 거치대가 위로 붕 뜨거든요. 그때 이 실을 건드리게 하는 역할인 거예요. 그때 건드려진 실이 redstone 신호가 가서 여기에 redstone 신호를 도착하게 할 겁니다. 아, 여기다 유리블럭 설치했는데 요거 일반 건축 블럭으로 바꿔주세요. 실수했어요.
그리고 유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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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합니다. 자, 왼쪽에 있는 철사벽 갈고리 옆구리 허전하니까 유리로 덮어주고요. 그 밑에 계단 블럭 역방향으로 이렇게 설치합니다. 계단 블럭 위에 있는 유리 블럭 옆에다가 반블럭, 계단 블럭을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 또 여기다 설치한 다음에 그리고 반블럭을 이렇게 설치합니다. 플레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엎드린 상태로 이렇게 쭉 갈 거예요. 그럼 엎드리게 해야 되잖아요. 일단 여기다가 발사기를 이렇게 설치하고 그 뒤에다가 나무 버튼, 발사기 안에다가 갑옷 거치대 최대한 집어넣고 여기다 유리 한 칸씩만 더 설치한 다음에 발사기 앞에다가 임시블럭 설치하고 여기다가 철다락문, 왼쪽에다가 나무 다락문, 그 앞에다가 또 나무 다락문, 임시블럭 파괴. 이렇게 가가지고 쇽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발사기를 누르면은 갑옷 거치대가 설치가 되는데요. 이때 칼을 들고 갑옷 거치대 한 대 딱 때리면은 뒤에 있는 갑옷 거치대가 살짝 점프를 했어요. 실을 한번 건드리고 살짝 밀렸죠. 이제 갑옷 거치대를 또 때려도 얘네가 뛰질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좀 멀어졌기 때문이에요. 여기 있는 갑옷 거치대를 살짝 앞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한 번 더 설치를 합니다. 갑옷 거치대를. 자, 이렇게 때리면은 하나만 뿅 하고 날아가죠. 이게 뿅 하고 날아가죠. 하나 부셔주고 다시 엎드려서 때리면은 뒤에 있는 게 때릴 때마다 뿅뿅뿅 올라가게 됩니다. 만에 하나 여기 있는 갑옷 거치대를 부셨을 때 두 개를 동시 소환시킨 다음에 한 대 때려서 살짝 밀어주고 앞으로 튀어나온 건 부숴주고요. 요거는 그냥 여기다가 손으로 설치해도 됩니다. 왜냐면 몇 번 때리다 보면 뒤로 밀리기 때문이죠. 자, 숫돌 오른쪽에다가 블럭 설치하고요. 대각선 아래에다가 반블럭을 3번 진행합니다. 또 앞에다가 블럭 설치하고 그리고 반블럭을 2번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블럭을 놓죠. 자, 여기다가 레버 놓고요. 그 위에다가 redstone 가루 놓고 중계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설치하는데 다 우클릭 3번 해서 최대 지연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redstone 가루. 요 블럭이랑 요 블럭에는 몬스터가 나올 수가 있어요. 토치나 빛나는 블럭 이런 걸로 스폰 방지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도 해주면 좋아요. 작업하다가 creeper 나가지고 터지면은 슬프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유리를 살짝 깔아주고 그 가운데 위에다가 블럭 설치하고요. 여기도 중계기 설치하고 클릭 3번, redstone torch를 비스듬하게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숫돌 위에 모루 깔아주세요. 숫돌과 모루는 그냥 레벨이 자연스럽게 쌓이다 보니까 인챈트 할 때 쓰라는 얘기지 없어도 됩니다. 자, 여기는 갑옷 거치대 다시 부셔주고요. 어차피 다시 설치하는 건 배웠잖아요. 자, 영혼모래 들고 여기 있는 반블럭을 중심으로 해서 U자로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다 용암 깔 건데 용암 깔면은 용암이 흘러나가니까 흘러나가지 않도록 유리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용암을 설치해요. 뒤로 돌아서 철 다락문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다가 계단 블럭, 오른쪽에다가 계단 블럭, 계단 블럭을 뒤집어서 이렇게 설치해주고요. 그리고 위에다가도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방금 설치한 계단 블럭 앞에다가 건축 블럭 설치해주고요. 밑에 면에다가 레버를 설치해주세요. 장치가 완성되고 레이드가 작동이 되면은 요 위에 몬스터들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근데 플레이어는 휩쓸기 옵션을 가진 다이아몬드 칼로 갑옷 거치대를 때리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몬스터들이 데미지를 받아서 죽겠죠. 아이템이 바닥에 떨어지면은 이쪽으로 물로 흘러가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물을 또 깔 거거든요. 그럼 물이 흘러가도록 물길을 만들어주는 거죠. 아이템이 흘러갈 물길. 여기다 물 깔고 쭉 가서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고 멈출게요. 자, 여기서부터 살짝 복잡해지는데 잘 따라오세요. 유리를 깔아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리 깔고 오른쪽으로 3번, 왼쪽으로는 돌담장 3번. 유리를 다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자, 몸을 180도 돌려서 여기에다가 계단 블럭을 요렇게 설치해 주시고, 반블럭을 여기랑 여기에 설치하고, 끈끈이 피스톤을 반블럭 사이에다가 위를 향해서 설치. 그 다음에 상자를 소울 샌드 한가운데다가 설치하고, 그 옆에 용암에다가도 설치하고, 그 앞에 유리에다가도 설치합니다. 자, 이제 물을 깔 건데요. 여기 하나 깔고 여기 하나 깔고 이 계단에다가도 하나 깝니다. 세 번째로 설치한 상자 위에다가 유리 설치하고, 왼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앞으로 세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 있는 유리만 제거를 했다가 비계를 설치합니다. 비계 위에다가 유리 깔아주시고요. 비계 오른쪽에다가 비계를 또 설치해요. 그리고 이 위로 비계를 쭉 설치합니다. 그냥 적당히 높게만 설치하세요. 나중에 자르면 되니까. redstone 가루 꺼내서 끈끈이 피스톤 인쪽으로 와서요. 여기 설치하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redstone 가루 설치해주면 됩니다. 끈끈이 피스톤 위에다가 일반 블럭 설치하고요. 그 옆에 중계기 이렇게 설치하고 그 앞에 건축 블럭을 설치합니다. 방금 설치한 건축 블럭 위에 redstone 가루 깔아주고요. 일반 피스톤 가운데 상자 쪽을 향해서 redstone 앞에, redstone 왼쪽에, redstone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합니다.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 피스톤 앞에는 반블럭 깔아주고요. 몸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여기에다가 철 다락문 하나, 둘, 셋. 철 다락문 앞에 건축 블럭, 그리고 유리 여기랑 여기에다가도 설치해요. 자, 가운데다가도 철 다락문 하나, 둘, 셋. 그 오른쪽에다가도 건축 블럭 하나, 둘, 셋. 그 오른쪽에는 이번엔 반블럭 첫 번째랑 세 번째만 설치하고요. 그 사이에 임시블럭 3개를 설치합니다. 두 번째 거 부수고 피스톤 이렇게 설치하고요. 피스톤 뒤에 소리블럭 설치하고, 소리블럭 왼쪽에 피스톤, 오른쪽에다가 피스톤. 유리를 또 이용해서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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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설치하고 이렇게 반블럭 깔아줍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왼쪽에 반블럭 깔려져 있죠? 반블럭으로 이동해서 반블럭 위에 올라서서 180도 돌려서 다락문 깔고 다락문 열고 물 깝니다. 유리 깔아줍니다. 여기랑 여기 깔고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복잡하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몸 오른쪽으로 돌려서 철 다락문 위에다가 건축 블럭, 오른쪽에다가 유리 2번, 방금 설치한 블럭에다가 표지판, 오른쪽에 표지판, 또 오른쪽에 표지판. 살짝 밖으로 나와서 여기 있는 소리 블럭 위에다가 건축 블럭 깔아줍니다. 건축 블럭 앞에에다가 소리 블럭 깔아줍니다. 그리고 옵저버를 소리 블럭을 향해서 설치. 자, 다시 정면으로 와서 오른쪽 위에 빈 공간 있죠? 이쪽으로 이동해서 반블럭을 여기랑 똑같이 깔아줍니다. 그 위에 서서 바닥에다가 다락문 깔고 열어서 물 깔고요. 요 반블럭과 요 반블럭 위에다 반블럭을 하나씩 더 깔아줘요. 다시 정면으로 와서 이번에도 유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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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8을 그리면서 블럭을 설치했죠. 이 위에 올라갔을 때 Y가 211입니다. 이제 이 팔자로 되어 있는 유리 기둥을 Y 227까지 쭉 쌓아 올려주세요. 자, 가운데 유리 블럭 하나 더 뻗어 올려주시고요. 그 앞뒤로 표지판 깔아주시고 주변을 유리블럭 쌓아 올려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제외하고 외곽 부분 유리를 한층 더 쌓아줍니다. 비계로부터 먼 쪽에다가 유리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나만 설치해요. 방금 설치한 유리블럭 앞에다가 발사기 설치합니다. 발사기 위에다가 소리블럭 설치합니다. 소리블럭 앞뒤에다가 유리블럭 설치합니다. 소리블럭을 중심으로 해서 표지판 앞뒤로 설치합니다. 이렇게 네, 옆에 있는 유리 벽들도 높이 똑같이 맞춰서 따라 올라가 주고요. 이번에는 발사기를 비계를 등지고서 소리블럭 위에다가 설치합니다. 관측기 들고 발사기 뒤에다가 설치하는데 비계를 바라보면서 그 주변을 유리로 한 칸 더 쌓아서 올려줍니다. 특별하게 여기에다가 유리블럭을 또 깔아줘요. 아래쪽 발사기에다가는 용암 양동이를 넣어주세요. 위에 있는 발사기 안에다가는 그냥 양동이를 넣으시고 발사기 앞에다가 물을 깔아주세요. 비계는 옵저버 바로 앞에 있는 비계까지만 필요합니다. 그 윗부분은 잘라줘요. 유리를 이용해서 숫자 8을 그리면서 한층 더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숫자 8을 또 위로 올립니다. 어디까지? 237까지. 비계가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에다가 반블럭을 7개 설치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설치할 거예요. 오른쪽에다가도 똑같이 반블럭을 이렇게 설치합니다. 여기 redstone 비교기 2개, redstone 2개, 비교기 2개 하고 건축블럭 앞에다가 설치합니다. 끈끈이 피스톤 이렇게 설치하고 옵저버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설치. 반대편도 똑같이 선대칭으로 해주시면 돼요. redstone, 비교기, 비교기, redstone, redstone, 비교기, 비교기, 그 앞에 건축블럭 깔고 끈끈이 피스톤, 옵저버. 자, 요 튀어나온 건축블럭과 요 튀어나온 건축블럭 사이를 철사덕 갈고리와 실로 연결해 줄 거예요.
연결했죠? 유리블럭을 이용해서 숫자 8을 그리면서 유리를 깔 건데, 다만 실과 철사도 갈고리에는 거슬리지 않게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 숫자 8을 그리면서 유리블럭을 설치할 건데, 건초더미 이쪽에 하나 둘 셋, 오른쪽에 하나 둘 셋 하고 나머지는 숫자 8을 그리되 건초더미에는 거슬리지 않게 이렇게 되겠죠. 건초더미 뒤에다가 피스톤 설치할 거예요. 이렇게 반대편에도 똑같이 피스톤 뒤로 넘어가서 블럭을 이렇게 설치합니다. 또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설치합니다. 여기다가 redstone 가루, 여기도 redstone 가루. 자, 다시 유리블럭 들어주시고요. 유리블럭을 어떻게 설치할 거냐면은 X자 그린 다음에 그다음 유리블럭을 반대편 넘어가서 이렇게 설치합니다. 지옥문을 펼쳐줄 겁니다. 유리 뒤에다가 흑요석을 일자로 쫙 설치해요. 7개. 또 그 뒤에 netherrack을 쫙 한 줄로 설치해요. 반대편도 똑같이 흑요석 쫙, netherrack 쫙. netherrack 위에다가 불 붙이고요. 이제 바닥에 걸리는 흑요석을 기준으로 해서 지옥문을 만드는데 높이는 3칸. 지옥문에 불 붙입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지옥문에 불 붙입니다. 자, 지옥문 앞에 서서요. 뒤로 돌아서 가운데 있는 피스톤 위에다가 유리블럭 깔고요. 그 앞에 지옥문과 유리 사이에다가 나무 다락문 설치하고 열어줍니다. 다락문 들고 왼쪽 피스톤 위에다가 설치해서 열어주고요. 오른쪽 피스톤 위에다가 설치해서 열어주고요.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합니다. 피스톤 한가운데 피스톤 위에다가 유리블럭, 뒤에다가 나무 울타리문 열고, 왼쪽에 다락문 설치해서 열고, 오른쪽에 다락문 설치해서 열고. 그리고 이 유리에 이제 물이 깔릴 건데 물이 빠져나가지 않게 유리벽을 또 설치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자, 이제 물 깔아줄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 다락문 안에다가 물을 깔아줘요. 여기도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도 다락문에다가 깔아주고, 그리고 물을 요 구석에다가도 깔아줍니다. 여기도 요 구석에 깔아주고, 여기도 요 구석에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깔아줍니다. 총 8곳에 물을 깔았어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유리블럭과 다락문 위에다가 반블럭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여기 깔고 여기 깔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반블럭 이렇게 깔아주고 여기 깔고 여기 깔아줍니다. 반블럭 사이에다가 계단 블럭을 설치할 건데 어떻게 하냐면은 계단 블럭을 이렇게 설치할 겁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설치합니다. 계단 블럭 위에 유리블럭 깔고요.
유리블럭 앞에 가상의 블럭이 있다고 가정하고 임시블럭 깔게요. 그 임시블럭을 윗반 블럭으로 덮어줍니다. 임시블럭 파괴. 여기도 임시블럭 깔고 윗반 블럭으로 덮어주고 임시블럭 파괴. 자, 위쪽에 있는 이 반블럭을 감싼다라는 생각으로 유리블럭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벽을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사이드 부분 깎아주고요. 반블럭 위에 계단 블럭 깔 건데 내 캐릭터가 바깥쪽에서 안쪽을 바라보면서 설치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반블럭 위에다가 계단 블럭을 바깥에서 안쪽을 바라보면서 유리블럭 여기 귀퉁이랑 여기 귀퉁이 채워주시고 반대편도 여기 귀퉁이 여기 귀퉁이 채워주신 다음에 유리블럭을 어떻게 설치할 거냐면은 쭉 연결, 여기도 쭉 연결하고 계단 블럭을 이번에 안에서 바깥을 바라보면서 계단 블럭 2개 설치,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2개 설치하고 여기도 2개, 2개 설치한 다음에 유리블럭 여기 하나씩만, 계단 블럭 옆에 하나씩만 설치하고요. 그리고 지옥문 위에다가 계단 블럭을 이렇게 설치할 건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가장 끄트머리 부분을 기역자로 꺾이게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꺾이게, 이렇게 꺾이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계단 블럭을 전부 다 물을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제가 원하는 구도가 아니에요. 여기 요 빈 공간에 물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임시 블럭으로 계단 블럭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다 블럭을 깔아서 물을 끊어주세요. 끊으면은 사라지게 되는데 이제 요 블럭을 파괴하면은 이 구멍에 물이 안 들어가게 돼요. 여기도 똑같이 임시 블럭으로 물길을 다 막아주고 물이 사라지는 걸 확인한 후에 임시 블럭 파괴하면은 가운데 물이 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반블럭을 크게 디귿자를 그리면 완성! 사실 마지막으로 한 단계 더 남았는데, 자, 가운데 있는 공간으로 뚝 떨어지면 이 유리블럭이 걸쳐지게 되는데 이때 좌표를 기억해 놓으세요. 저 같은 경우엔 714에 마이너스 358인데 요 두 개의 지옥문은 아무데나 들어갑니다. 이제 이 지옥문 파괴하고 아까 외워놨던 좌표 있죠? X를 8만큼 나누고 Z를 8만큼 나눈 곳으로 이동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89에 마이너스 45인데요. 여기네요. 지옥천장 위에다가 지옥문을 깔아주면 됩니다. 안쪽 폭은 3칸으로 해서. 자, 지옥천장 위로 올라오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은 Y125인 곳에서 한 칸 앞에 빈 공간이 있는 곳을 찾으세요. 그리고 아랫면에다가 반블럭 설치하고요. 엔더진주 꺼내서 뒷면에다 등 딱 붙이고 한가운데 서서 천장과 앞에 있는 블럭 사이 경계선 여기다가 에임을 대고 서바이벌 모드 하고 딱 던지면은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다 불을 붙입니다. 이제 레이드 팜을 작동시키면은 여기에 파괴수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파괴수를 처리를 할 수 있게 반대편 넘어가서 똑같이 왼쪽 오른쪽에 방을 만들었고 용암을 깔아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파괴수가 용암을 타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천장도 깔끔하게 막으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overworld로 넘어갔고요. 이제 여러분들 딱 살펴보면서 아, 여기에 몬스터가 나올 것 같다 싶은 곳은 토치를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계단 블럭 부셨다가 다락문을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 있는 레버를 건드리면은 다락문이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그러면은 이 비계의 형태가 바뀌게 돼서 옵저버가 발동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장치를 작동시킬 때는 물 모드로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나 이제 그만하고 나갈래, 그만할래 싶을 때는 용암 모드로 하시면은 이제 떨어지는 몬스터들이 용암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타 죽으니까 이렇게 해놓은 게 좋겠죠. 자, 이제 장치는 다 완성되었고요. 이제 스태킹 레이드 팜이 제대로 작동하게 되면 여기 아이템이 우수수 쏟아질 거예요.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아이템 분류기를 따로 만드셔도 되고요. 일단은 가장 쉬운 방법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상자를 이렇게 4개 정도 설치하고 그 밑에다가 깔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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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때기. 이것도 3분 정도 지나면은 상자 안이 꽉 찰 거예요. 아참, 그리고 제일 복잡한 부분인데 주민을 데려다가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요. 여기다 설치하고요. 여기에 설치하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이러면 진짜로 완성이 되었어요. 자, 사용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다이아몬드 검 또는 netherite 검을 준비하시고요. 네, 모루를 꺼내서 날카로움 5와 휩쓸기 3를 준비하셔서 인챈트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은 전초기지를 가서 흉조 버프 1레벨이라도 상관없으니까 걸려 오시기만 하면은 모든 게 준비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모르니까 월드 백업 꼭 해주시고요. 저는 지금 백업하고 올게요. 제 갑옷 거치대가 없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소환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서바이벌 모드 하고 한 대 툭 쳐요. 그럼 하나만 밀리잖아요. 그럼 됐고, 바로 앞에 있는 갑옷 거치대는 파괴. 안에다 넣어주시고요. 툭툭 치면은 뒤에 있는 갑옷 거치대가 뿅 하고 날아가면서 실을 건드리면서 막 회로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명령어로 흉조 버프를 주도록 할게요. 적용이 되자마자 바로 습격 이벤트가 일어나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칼을 들고 1.5초에 한 번씩 직접 손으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백스에게 죽었는데요. 제가 너무 천천히 때려서 그렇습니다. 이게 원래라면은 자동으로 클릭해주는 auto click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delay 설정해서 이렇게 때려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번거롭잖아요. 그쵸? 매번 프로그램 키기도 귀찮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번 시행착오를 겪어서 타이밍을 알아야 돼요. 저도 이거 많이 작동 안 시켜봐가지고 타이밍을 좀 헷갈려서 백스한테 죽었는데 좀 더 빨리 때렸어야 됐나 봐요. 잘 됐는데, 그쵸? 자, 어쨌건 이제 결과가 아유 그냥 봐봐요. 벌써 3개 반이나 상자가 꽉 차게 되었다라는 거죠. 엄청난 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경험치를 빨아먹을 수가 있어요. 0렙에서 30렙이 되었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태킹 레이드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 이제 사실상 무한 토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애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